뭐가 달라졌죠? 아, 거기를 <laughs> 너무. 여러분 안녕하세요, 솔리드레어입니다. 여러분 혹시 진격의 거인 보셨나요? 제가 최근에 진격의 쿄진 영화 극장판을 봤거든요. 라스트 어택이었나? 제가 진격의 거인은 이렇게 극장판이나 애니로 하기 전부터 만화책부터 보던 사람인데 끝내줍니다. 진격의 쿄진 안 보신 분들은 당장 보십시오. 지금 솔레 영상을 볼 때가 아니야. 제 영상 보지 마시고 빨리 진격의 쿄진 보러 가십시오. 영화관으로 돌격해! 오늘은 퇴근을 하고 바이크를 타고 있는데요. 제가 원래 퇴근하고 바이크 잘 안 타거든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늙고 힘들어서 퇴근하고 바이크 타기가 너무 지칩니다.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퇴근하고 바이크를 이렇게 타는 이유는 오늘 쇼핑을 하러 갑니다. 쇼핑. 제가 바이크 용품 살 게 좀 있어서 NTBmoto 매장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제가 오늘 뭐 살 거냐면, 제가 사용하는 요 헬멧이 쇼웨이의 Z8이라는 헬멧인데, 제가 1년 반? 2년 좀 안 되게 아마 사용을 했을 거예요. 구매하고 한 1, 2년 정도 사용했는데, 이렇게 사용을 하면 문제가 뭐냐, 결국 헬멧도 소모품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뭐 쓰다 보면은 사고가 나지 않더라도 안에 이렇게 내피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헬멧을 쓰고 땀도 흘리고 계속 헬멧을 쓰고 벗었다 하다 보니까 이 내장재가 숨이 죽습니다. 뭐 그렇기 때문에 내피가 좀 헐렁헐렁해져요. 지금 제가 썼을 때 다 확실히 처음 샀을 때보다 내피가 많이 헐거워진 느낌이 있거든요. 내피가 헐거워지면 약간 편하긴 한데 아무래도 안전 면에서는 조금 불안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할 때 지금 이렇게 저속은 괜찮은데 고속 주행을 하게 되면 이 목이라고 해야 되나? 목이랑 얼굴 사이로 그러니까 공간이 생겨가지고 이 헬멧 밑부분으로 공기가 막 들어와요. 바람이 들어오다 보니까 제 귀 쪽이나 이런 쪽으로 바람이 유입돼서 풍절음도 들리고 약간 휘슬 노이즈라고 하죠. 막 휘휘 이런 소리도 막 들어와가지고 내피를 좀 교체할까 합니다. 그래서 헬멧 내피를 살 거고, 그 다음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 쉴드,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쉴드 파란색이죠. 지금 블루 쉴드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제가 원래 실버 쉴드였거든요. 은색깔을 쓰다가 한번 헬멧을 떨어뜨려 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기스가 나서 쉴드를 사야겠다 마음 먹고 있었는데, 제가 그 타이밍에 일본 출장을 가게 되어 가지고 이게 쇼웨이가 일본 브랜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본에서 사면 한국보다 헬멧도 그렇고 이 파츠가 조금 더 저렴해요. 저렴하기도 하고 tax free라고 해가지고 약간 면세 혜택을 받을 수도 있거든요. 아무튼 일본에 가서 이걸 구매하면 조금 한국보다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일본에서 이 쉴드를 샀거든요.
샀는데 문제가 제가 이제 은색을 사려고 하다가 다른 색깔도 한번 써볼까 싶어가지고 파란색을 샀는데 뭔가 한국에 와서 이걸 쓰는데 영상을 보니까 기존 영상과 다르게 제 눈이 너무 잘 보이는 거예요. 이거 왜 이렇지? 내가 쓰던 쉴드랑 다른가 하고 좀 찾아봤는데 이게 알아보니까 이게 나라마다 이 헬멧이나 뭐 라이딩 기어가 다 안전용품이잖아요. 그래서 나라마다 그 안전 기준이나 규격이 조금씩 다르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 일본에서는 한국보다 이 쉴드 농도를 진하게 못 만들더라고요. 그래서 같은 제품인데도 한국 사양이 조금 더 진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에서 사온 제품은 한국보다 농도가 좀 얕은 제품이다 보니 제 눈이 약간 보였던 거죠. 저는 제 눈이 보이고 제 얼굴이 보이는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오늘 그냥 실버 쉴드를 다시 살까 합니다. 가격이 좀 사악하긴 합니다. 15만원. 개비싸긴 하죠. 내피랑 쉴드까지 하면 25만원 정도? 한 20만원 넘어갈 것 같긴 한데, 아유 뭐 사야죠 뭐. 언제까지 이렇게 닳아 빠진 내장재를 쓸 순 없으니까 일단 오늘 구매를 할 거고요. 아, 근데 왜 하필 오늘 구매하느냐? 오늘이 4월 7일이거든요. 4월 7일인데 4월 9일부터 한국의 쇼웨이의 모든 제품의 가격이 인상됩니다. 아무튼 가격이 4월 9일부터 인상되기 때문에 오늘 4월 7일이니까 조금이라도 더 쌀 때 사야겠죠? 전 돈이 없기 때문에 4월 7일인 오늘 빠르게 가서 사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라이딩 기어나 뭐 장갑 이런 것도 좀 구경을 하려고 해요. 사실은 제가 지금 가는 NTBmoto라는 매장이 저희 집에서 좀 멀어요. 한 1시간? 근데 저는 옛날부터 뭐 세차장도 그렇고 뭐 바이크 용품점도 그렇고 거리가 좀 멀더라도 저랑 잘 맞고 친절한 매장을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갈 때마다 너무 잘해주시고 뭐 꼭 저만 잘해주는 게 아니라 다른 일반 소비자분들한테도 너무 잘해주시는 매장이라서 그냥 가면 마음이 좀 편해. 야, 신영 수천에 야, 소리가 어마어마하다잉. 내비가 잠수교로 가라고 하네요. 서울 이제 처음 올라왔을 때는 신기해서 잠수교 몇 번 가봤었는데 이 몇 번 가다 보니까 너무 안 좋은 걸 많이 봐가지고 잠수교는 굳이 굳이 안 오거든요 이제. 아, 잠수교 정말 오랜만에 오는구만. 잠수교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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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히 지나가겠습니다. 요즘은 잠수교 여기 갓길에 오토바이도 못 세우고 앞에서 뭐 불법 유턴하는 것도 다 잡고 소음 단속도 하고 뭐 다 잡더라고요. 근데 어느 정도는 저는 맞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원래 불법 주차는 하면 안 되고 불법 유턴도 하면 안 되고 그냥 암묵적으로 예전에는 단속을 그렇게 안 했었던 건데 이제 하도 여기서 막 뭐 난리가 나니까 이게 사람들이 얼마나 신고를 했으면 경찰들이 그렇게 배치가 되겠습니까? 위에 이거 뭐야, 단속 카메라도 생겼네? 야, 얘 왜 멈춰 이거. 뭐 뭔데 이거.
선생님 왜 안 가세요? 뭔가 오랜만에 오니까 예쁘긴 한데 이제 자주 오고 싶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3단 좌 RPM으로 지나가겠습니다. 저 앞에 후면 단속 카메라가 생겼다고 하던데? 야, 생겼네. 단속 중. 너네들 천천히 조용히 다녀라 이거죠. 아저씨 위험한데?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어이구, 위험하시게. 노란불이면 멈추셨다 오셔야 될 텐데 바로 오셨나 보다. 여기 NTBmoto 앞에 민가도 많고 이렇게 뭐 상업시설들도 있어서 조용히 들어가는 게 <clears throat> 좋겠죠? 저 멀리 NTBmoto가 보이네요. 웅장이 가슴에 집니다 정말. 여기 잘 넣으면 되겠다. 뭐부터 보지? 장갑부터 볼까요 일단?
가시죠.
장사가 잘 되시네요. 어려운 경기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어렵습니다.
아, 그래요?
월세 내느라 어려워.
아, 제가 쓰던 장갑이 뭐였지?
지금 쓰시던 게 요거죠.
이게 이제 1년 쓰고 비도 맞고 하니까 이제 가슴 맛이 갔으면 이게 찍찍이가 안 돼서.
가죠. <laughs> 네. 아, 그래요?
네.
찍찍이 뭐 원하시면은 AS 무상으로 다 해드릴 수는 있어요.
네.
솔레님 뿐만 아니고 다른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네.
이거 제품명이 뭐죠?
311번 시큐로입니다. 시큐로.
잘 쓰다가 최근에 이제 요거 신상품 나와서 딱 나한테 맞는 장갑이구나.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이제 좀 기술력이 올라온 것 같아요. 이런 것까지, 레이싱 장갑까지.
여기 보이시는 노란색이 이제 케블라 stitching이죠.
네.
그래서
아무래도 추천에는 이런 장갑이 좀 어울리지 않을까.
아, 그죠, 그죠. 조금 공격적이어야죠.
손만 나오게 좀 해주십시오.
손만 나오게.
네, 얼굴 안 나오게. 편집하기 귀찮습니다.
아, 일이 많아지시는군요.
네. 오, 확실히 기존에 쓰던 것보다 좀, 예, 공격적인?
훨씬 낫죠. 지금 얘가 이제 보시면은 이 부분을 다 터놔가지고 움직임이 훨씬 더 편해요.
네. 그러게요. 뜨네요.
이쪽 부분도. 그리고 이쪽 부분은 보호대.
여기요?
네, 이게 보호대처럼 역할을 해줄 수 있는 거고, 새끼손가락 잃어버리지 않게. 네.
<laughs> 아, 이거 붙어있는 거 모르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그죠. 많이 있으시죠.
이게 새끼손가락 수거용인가요?
수거라기보단 수거하지 않으시도록. 예, 예.
아, 이게 이렇게 날아가지 않도록 잡아주는.
예, 예, 그죠. 브릿지라고 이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예.
약간 이제 고가나 상급 라인에 들어가던데.
그렇죠.
그러니까 모델명이 뭐라고 하시죠?
요거 같은 경우는 리파로라는 제품이고, 예.
리파로.
그거 말고도 저희 롱 글러브도 있거든요.
맞아요. 아까 살짝 봤는데 이게 너무 레이싱인데요?
<laughs> 레이스 하시는 분들을 쓰시라고 이제 만들어 놓은 거라서 입문용 글러브, 롱 글러브 쓰실 것들이 사실 많이 없더라고요.
경기를 네. 아, 연장만 돼 있군요, 이게.
네, 이거 쓰시기 편하게 잘라 놓은 거예요.
하지만 전 저렇게까지 필요 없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공도충이어서 저는.
<laughs> 그리고
이거 영상에서 제가 쓰는 은색 쉴드. 이건 뭐 그렇습니다.
그죠. 이거는 뭐, 네, 그냥 쉴드, 네.
네. 라서 뭐죠 이건?
저희 샘플입니다.
지금 입고 있는 거랑 뭔 차이죠?
주머니 모양이 좀 다르고, 그리고 케블라가 얘는 허벅지랑 무릎에 들어가 있어요. 보호대 레온이라 그래서 영국 쪽 브랜드를.
네. 레벨 2인가요?
네, 맞아요.
아, 출시된 제품이 아닌 건가요?
지금 출시될 예정이에요.
아, 바지가 너무 많아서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죠, 그죠.
전 이것만 계속 입어가지고. 네.
그리고 그거 오신 김에 신형 입어보시고요.
아, 그럼 제가 입고 있는 이거 이제 안 나오나요?
네.
어? 단종이잖아.
네, 맞아요.
생긴 건 똑같이 생겼는데요? 뭐지? 아, 여기 지금 좀 그런데?
요거가 가장 이제 큰 차이고, 이것 외에는 이제 보호대가 조금 안쪽으로 돈다는 말씀들이 있으셔서 네, 그걸 좀 밖으로 빼놨어요.
아, 그쵸, 그쵸.
그리고 신형들은 레벨 2가 들어갑니다.
일단 입고 오겠습니다. <laughs>
네, 입고 오시죠. 작으시면 바로 소리 지르시고요.
소리 지르라고요?
네, 악 하면은
아, 살찐 것 같은데. 아씨.
<laughs> 사이즈는 근데 잘 맞으시긴 하네요.
맞는 것 같은데요?
네, 보호대 잘 맞죠.
아, 보호대가 뭔가 확실히 느낌이 다른 것 같습니다.
다르죠. 네.
오. 여기 지퍼 달린 거 말고는 뭐가 달라졌죠? 아, 거기를 <laughs> 너무 지퍼가 생겼고, 네.
네, 지퍼 생기고 레벨 2 보호대로 바뀌고, 그리고 무릎 보호대 위치 저희가 네, 좀 수정하고
아, 이 돌아가는 거 개선. 확실히 근데 좀 뭔가 다른 것 같아요.
조금 많이 다를.
이거 열면 시원하다고.
네, 맞아요. ventilation 겸해서 있는 거니까 약간 야시시한데요.
좀 야시시한데요, 이거. 야, 망사 같은데?
네.
이거 모델명이 뭔가요?
그게 218번, 네, 218C 엘라 조거라는 제품.
218번. 씨, 대표님.
네.
죄송한데 바지 안 들고 갔어요. 바지, <laughs> 저 팬티 바람으로 영상에 나오기 좀 그런데 <laughs> 감사합니다.
얼마 주실 건가요? <laughs>
<laughs> 그리고 온 김에 영상에서 제가 신는 이 신발이랑 이거 바람막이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한번 또 소개해 주시면 좋아요. 네, 제가 입는 게 요겁니다.
검은색, 그 다음에 reflective camo까지.
번쩍번쩍하네요, 이거는.
네, 네. 이렇게 네 가지 컬러 있는데 세 가지는 15만 8천 원에 판매하고 있고, 얘는 19만 8천 원.
네. 네. 오, 아, reflective 때문에 그렇군요.
네네.
소재 값인가? 이게 제일 안 나가죠?
그레이가 제일 안 나가요.
어? 엥? 의외네?
네, 그레이가 제일 적게 나가는 편이고, 그 다음이 제일 많이 나가는 거는 얘가 제일 많이 나가고요.
엥? 그래요?
네.
이게 제일 많이 나갈 줄 알았는데?
그 다음에 검은색, 그 다음에 주황, 그 다음에 그레이.
와, 진짜 다 틀렸다. 전 이걸 제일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 검은색.
그죠.
네, 무난하니까.
검은색만 입으시죠.
네, 저는 시커매가지고 그냥.
<laughs> 네, 시큰시큰하셔가지고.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보호대 옵션으로 다 추가 가능한 제품이고요.
네.
지금 보호대 넣으셨나요?
가슴 빼고 다 넣었습니다.
잘하셨군요.
네, 가슴은 들어있네? 뭐야? 나 언제 넣었지? <laughs> 다 들어있네요. 네.
<coughs>
입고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그만큼 편하다는 거.
그만큼 편하다는 거죠. 뭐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많이 드려요. 이거는 사실 대안일 뿐이지, 네, 안전은 조금 더, 네, 불편한 것들이 좀 더 좋다고는 안내 드리는데,
네. 아, 그렇죠. 방어력은 아무래도. 네. 저 사실 어딨냐 내 거. 이거 오래 신으면 이거 걸을 때 그 삐끼 소리 나요.
아, 그죠, 그죠.
끼끼끼 소리 나서.
관절에서 플라스틱과 플라스틱이 마주치면서 나는 소리라서 그거 소리는 사실 어쩔 수 없어요.
네. 네. 근데 약간 슈퍼테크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인부츠를 되게 옛날부터 썼던 친구들이거든요.
오, 예쁜데?
네.
오, 이거 어떻게 신는 건가요? 인부츠 처음 신어봅니다.
인부츠 처음 신으시면 가장 정석적으로 알려드리면 인부츠를 벗고 뺀 다음에, 그죠?
네. 아, 너무 귀찮은데 그러면? <laughs> 벌써 별로 안 신고 싶은데.
듣기만 해도 귀찮죠. 근데 <laughs>
세팅해놓으면 쏙 넣으면 되나요?
맞아요.
이거 그냥 신으면 돼요?
네. 잡으신 다음에 앞쪽 잡고 발 그냥 우겨 넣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오! 와! 와, 아직 안 잠궜는데. 야, 방어력이 이거 그냥 너무, 와, 이거는 서킷 가야겠는데?
뭔가 타이트하죠? 네.
<laughs> 이거 원래 근데 이거 레이싱 서킷용 아닌가요?
맞아요. 이걸 먼저 잠그신 다음에 이걸 그냥 힘으로 그냥 떨어지지 않아요.
아, 지퍼가 떨어지지 않겠죠?
그리고 만약에 떨어지면 AS 당연히 가능하니까. 네.
아, 이건 진짜 방어력이 그냥 엄청, 와, 이거 넘어져도 되겠다, 이건 진짜.
그죠. 저는 너무 많이 넘어져 봤는데 <laughs> 네, 뭐 넘어져도 되긴 하더라고요.
와, 씨. 이쪽 면은 그 풋페그랑 닿이니까 이렇게 했나봐요.
그렇죠. 이제 화상 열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립하고 열 때문에 이렇게 좀 그립감 있는 걸로 처리를 해 놓은 거죠.
아, 아, 어떤가요? 오, 너무 레이싱 부츠다.
빼는 거는 여기를 눌러주시고,
네. 아, 이게 좀 길이 들어야 되나요? <laughs> 이게 너무 새 거라서, 갑자기 이거 신으니까 너무 편해.
맞아요. 길이 좀 들어야 돼요. 여기서부터.
여기부터인가요?
네, 여기서부터 blue, gray, ebony brown, 네, army green, fire brick red, red, black.
오, <laughs> 이름이 있군요. 저는 일단 이겁니다. 예.
네.
이게 제일 많이 나가지 않나요?
그래서 다 품절입니다. <laughs> 보호대 같은 경우는 모든 제품이 다 동일한데 앞코에 이제 TPU 열을 줘서 이제 굽힌 다음에 굳혀놓은 게 있고요.
네. 네. 네.
뒤에도 힐 컵이라 그래서 뒤에도 TPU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게 있고, 복사뼈 부분에 D3O라 그래서 이렇게 좀 말랑말랑한데 충격 받으면 딱딱해지는 D3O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안쪽 복사뼈도 보호대가 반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품에 다 있는 건 아닌데 네.
네.
뭐 많이 있는 이제 뒤틀림 방지. 네. C 인증 받을 때 이렇게 눌러서 이게 신발이 힘 받는 걸 보거든요.
네.
그거에 대응하기 위한 이제 뒤틀림 방지를 넣어놔. 죄송해요. 제 신발 좀 보여드릴게요.
네.
그냥 보면은
오, 나이키는 그냥 구겨지네요.
네, 근데 일반 신발이니까 편한 게 목적이잖아요.
네.
이렇게 되는데, 네, 신발 같은 경우는 이게 안 된다. 요게 안에 있는 이제 뒤틀림 방지 하는, 네, 뒤틀림 방지 해주는 이게, 네, 그게 보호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뭐가 들어있는 거네요? 오, 엄청 딱딱한데? 와, 엄청 딱딱하네.
네,
아, 이런 과학이 숨어 있었군요.
네. 네.
카드가 이쁜데요?
네. 이거 남아 있나요?
아니요.
없죠?
네. 근데 그냥 놓으면 네, 5장씩 가져가요.
이렇게 가져가요? 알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꼭 말씀해 주세요.
그러면 네. 솔리 스티커 NTBmoto에 두고 갈 테니까요. 여러분 없으시면 사장님께 달라고 하시면 줍니다. 네.
진짜 없으면은 저도 다시 달라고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아무튼 NTBmoto 이거 두고 가니까 예, 그냥 뭐 사셔도 되고 안 사셔도 되니까 스티커는 편하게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 네, 요거는 말씀해 주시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